피해자로서 사건을 겪고 알아봤더니 제도에 문제가 있었습니다. 저희는 그래서 근본적인 원인을 없애야 더 이상의 피해자가 발생하지 않는다라고 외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지금 정부는 나오는 지원책이나 이런 것들이 전혀 그것을 인정하지 않습니다. 어제 나온 지원 방안을 봤을 때 어떻게 하면 피해자를 하나라도 안 만들까, 인정해주지 않으려고 어떻게 하면 내가 좀 책임이 없다 말할까, 그리고 이거를 제도적인 문제라고 보지 않기 때문에 기간을 이 년에 두고, 그래서 저희가 말씀드리는 거잖아요. 같이 얘기 좀 하자고. 근데 얘기는 하지 않고 이건 제도의 잘못이 아니고 그냥 개인 사인 간의 거래인데 그중에 그래도 너네가 좀 짠하니까 좀 나라에서 품어줄게 뭐 이런 정도인 거고, 이 조건에 제가 들어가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여기 계신 분들이 이 조건에 다 부합하는지도 모르겠습니다.
너무 조건이 까다롭다 막 이런 비, 비, 저, 저 불만의 목소리도 있는 것 같던데요.
까다롭진 않습니다. 왜냐하면 일, 이, 삼 번은 계약이 있을 것, 경매에 넘어갔을 것, 서민주택일 것 이런 거기 때문에 이건 당연한 거예요.
예, 예. 음. 음흠. 아. 아.
그거는 물건만 보면 그냥 딱딱 떨어지는 거고요.
예.
그다음 사, 오, 육 번이 예를 들어서 다수일 것, 사기의 의도가 있을 것, 보증금 반환이 어려울 것, 이것도 있는데 이것도 사실은 당연한 거예요.
예. 음.
어제 정부의 발표에 따르면 여섯 가지 조건을 갖춰야만 특별법 지원 대상이 된다고 합니다. 저 같은 평범한 사람은 그 여섯 가지가 무엇인지도 정확히 모르겠습니다. 수사 개시 등 전세 사기 의도가 있다고 판단될 경우에만 한답니다. 그걸 누가 어떻게 판단을 합니까? 저 같은 소수의 전세 사기 피해자들은 고발을 해도 수사가 진행되지도 않고 저 같은 피해자들을 모아보려고 해도 임대인이 얼마나 많은 집을 어디에 소유하고 있는지도 알 수 있는 방법이 없습니다. 피해자가 사기꾼이 전세 사기 의도가 있다는 것을 어떻게 제가 입증을 합니까? 피해자가 그 증거를 모으기 위해 내가 생계도 중단하고 피해자들을 모으고 임대인의 재산을 직접 추적해야 합니까? 그걸 어떻게 이 년에나 할 수 있습니까? 아직 연락이 안 돼서 본인이 피해자인지 모르는 분들도 많습니다. 이 분들은 어떻게 보호받, 어, 어떻게 보호받을 수 있습니까?
제발 부탁드립니다. 전세 사기 피해자들을 폭넓게 인정해 주십시오. 부디 피해자들을 살려주십시오. 정부와 국회에, 국회에 간곡히, 아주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저는 전세 사기의 여러 유형 중 하나인 이중계약의 피해자인데요. 기존 세입자는 제가 계약했던 집의 현관문에 비밀번호를 바꾼 채로 잠시 이사를 갔었고, 저는 공인중개사 말만 믿고 오후 다섯 시까지 집에 한 발도 들여, 들여가지 못한 채로 집주인이 기존 세입자에게 돈을 이체하기만을 기다리기만 했습니다. 그 뒤로 집주인은 연락이 되지 않았고 기존 세입자는 다시 돌아와 소유권을 주장했고 저는 순식간에 길바닥에 나앉는 신세가 되었습니다. 이삿짐은 컨테이너 물류센터에 맡겨준 채로 제 전재산과 다름없는 보증금을 전부 잃고 가족, 친구, 지인 집을 전전했습니다. 제가 점유했다, 점유를 하지 못했다는 이유로, 대항력이 없다는 이유로 전세 사기 피해자로 인정조차 되지 않는다는 게 저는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최소한 전세 사기 피해자라는 사실만의 인정을 받아 다른 건 다 필요 없고 금융지원이라도 제발 받을 수 있을까 기대를 했지만 저는 특별법 조건인 일 번에서부터 걸렸습니다. 제가 당한 건 전세 사기가 아닌 건가요? 언제 끝날지도 알 수 없는 이 민사소송으로 이 문제를 해결하기에는 희망이 전혀 보이지 않습니다.
피해자의 자리도 없는 정부의 전세사기 특별법안 차라리 폐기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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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해자 현실과 목소리 반영한 진짜 특별법 처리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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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해자 현실과 목소리 없는 가짜 특별법 처리 중단하라!